이 점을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펠의 특징은 뭐가 있나요?
펠의 특징 같은 경우는 상대 여럿을 묶는 기술이 있고요.
네.
그리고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묶어둠과 동시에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킬 조합을 어떻게 쓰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지금 긴장된 매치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보면
자유 선수가 지금 각각 펠을 선택했거든요. 이렇게 되면 카일과 펠의 조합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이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네.
카일이 동시에 올라가고요.
네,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중앙에서 치열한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펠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동시에 광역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지스가 바이던트가 왕관을 차지했죠.
아, 바이런트.
왕관을 차지한 캐릭터는 이렇게 멀리 도망가면서 점수를 최대한 많이 획득하는 게 목적인데요.
네.
그 목적을 지금 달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벌써 이지스 A팀 같은 경우는 점수를 꽤나 벌렸어요. 550점. 바이런트 30점 정도 벌렸네요.
그 다음에 또다시 중앙에 왕관을 생성되는데요.
네.
그 다음에는 바이던트가 빠르게 왕관을 차지하고 도망가는 모습이고요. 또 이지스는 그거를 캐치하고 공격을 갔으나 바이던트가 또 그거를 추격하면서 점수를 얻을 틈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아, 멀리 도망가면서 점수를 지금 계속해서 올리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공격하는 도움이 안 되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 격차가, 와, 계속 따라잡았네요.
치열한 공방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벌써,
중앙에서 지금 또다시 지금 셀이 쓴 기술이 상대방을 묶는 기술인데 이게 단일로 내려갔거든요.
네. 네.
저거는 좀 약간 실수라고 할 수 있는 네, 스킬을 하나 남기기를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치열한데요?
바이던트가 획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도망가고 하는 모습이죠.
네. 네.
그리고 왕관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 점수를 획득하고 있는 게 현재의 바이던트 상황입니다.
네네. 네, 계속해서 왕관이 있던 그 중앙 자리에서 멀어지면서 점수를 확 벌었어요.
네, 빙글빙글 돌면서 점수를 획득함과 동시에 우리 팀은 왕관을 차지하고 있는 캐릭터를 추적하는 다른 팀을 공격을 하는 거죠.
네, 보호를 하고 공격을 하면서.
그러면서 점수를 획득하는 거죠. 보호와 추격.
웬일입니까? 역전이 됐습니다. 아까전에는 이제 A팀이 선점을 했다가요. 지금은 바이던트 팀이 1360점으로 와, 상당한 격차를 벌이고 있습니다.
네. 바이던트가 상당히 집중력 있게 꾸준히 추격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착실하게 끝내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래 버틸 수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또 다시 중앙에서.
그리고 또 중앙에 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저것도 일종의 전략입니다.
네.
우리가 왕관을 차지하고 있을 때 피가 많이 닳을 때에는 굳이 거기로 새롭게 리젠을 필요가 없이 중앙에 가는 모습.
네. 왕관이 같은 주인인 줄 어떻게 정말 잘 보이네요.
이게 화면을 전투만 보는 게 아니라 아군의 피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와, 전반적으로 또다시 왕관이 이제 가운데 올라갔거든요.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중앙에서 치열한 전투가 이루어지게 마련인데 생성되자마자 또 획득을 했거든요.
벌써 네. 와, 지금 1분 30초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점수 차이가 굉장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이지스가 점수를 획득을 했다가 지금 꾸준히 바이던트가 점수를 획득하는 모습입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면 바이던트 A팀이 승리를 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별다른 변수가 없다면은 바이던트 집중력이 훨씬 더 좋아 보이거든요.
네. 네, 지금 바이던트 팀이 2680점, 이지스 팀이 590점이거든요.
네. 바이던트 쪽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중앙에 왕관이 리젠 될 때마다 한 명의 선수가 왕관을 차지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역할 분배를 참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벌써 3000점을 바이던트 A팀이 선점을 하면서 경기가 마무리되는 모습입니다.
네.
네, 역시 초반에 점수가 성장한다고 해서 어느 팀이 이긴다 장담은 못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초반에는 크게 전투가 한 번 이루어졌을 때 그 결과로 점수를 얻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얼마나 집중력 있게 본인들의 전술을 가지고 가느냐, 그게 승부의 향방을 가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조의 첫 번째 경기가 끝났고요. 이어서 두 번째 경기도 들어가겠습니다. 네, 바이던트 A팀이 이번에는 이겼네요. 두 번째 경기는 또 어떻게 풀어갈지.
네. 이번에는 이지스 쪽에서 초반에 이겼는데 점수를 계속 뺏기는 거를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바이던트 쪽에서 왕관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왕관의 리젠 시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대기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이지스 쪽에서는 너무 추격에만 연연하는 모습을 보이지 말고 추격은 추격대로 하되 다음 그 추격은 추격대로 하되 한 명의 선수 정도는 중앙에 리젠되는 타임에 맞춰서 대기를 하는 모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바이던트 팀이 계속해서 이어갔거든요.
네.
그렇다면 두 번째 경기는 어떻게 이루어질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네. 초반에 전투가 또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네. 과연 초반에 왕관을 차지하는 팀은요?
초반에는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것보다는 중앙에 빨리 올라가서 팀에 합류한 다음에 팀 전투를 팀 파이팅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와. 계속해서 바이던트 팀은요, 이 전략적으로 왕관을 차지한 다음에 멀리 가는 전략과 비슷한
네, 그렇습니다.
잡아가는 모습이 이기는
지금 같은 모습도 굳이 아군을 도우러 가지 않고 중앙을 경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져요.
네, 맞아요. 그냥 바로 이어가는 모습이죠. 지금 그렇게 해서 또 어느덧 바이던트 팀이 상당한 점수를 얻었고요. 이지스 팀은 조금 더 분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지스 팀이 3명의 팀이기 때문에 바이던트가 지금 안 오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어차피 왕관이 죽을 것이 뻔하기 때문에 중앙 힘싸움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보이거든요.
중앙에
그래서 그거에 너무 집중을 해서 카일의 움직임을 놓쳤네요.
네.
네, 이지스 카일이 그 템을 놓치지 않고 재빠르게 왕관을 탈취한 다음에 도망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지금은 이제 바이던트가 카일을 추격하면서 카일을 빨리 죽여야 되겠죠.
네, 카일이 멀리 도망가면서 지금 점수를 획득하고 있어요. 어느덧 많은 점수를 얻고 있는데요. 네. 뒤에서 공격을 막아줘야지 역전을 할 수 있을 텐데, 벌써 뺏겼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추격하면서 계속 전투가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중앙에 또다시 칼 선수가 중앙에 위치한 다음에 이동기를 활용해서 재빠르게 도망가는 모습이에요.
네. 네, 바이던트. 네, 바이던트가
저런 전략적인 모습이 아까 첫 판에 바이던트에서 계속 보여줬었거든요.
네.
이지스에서는 저걸 차단해야 되는데 조금 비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아 보이네요.
네, 이지스가 계속 쫓아가서 공격하고 있고요. 네, 어느덧 바이던트 팀이 1000점을 넘었습니다. 1140점.
지금 같은 경우는 한 명의 선수만 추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명의 선수가 추격하는 선수를 끊어주고 점수를 계속해서 벌리고 있는 모습이었죠.
네. 네네. 와, 지금 이준 주변에 꽤 많네요. 점수를
그렇습니다. 원래는 왕관 주변으로 전투가 이루어지는 게 추격하는 팀에서 가장 필요한 일인데 지금 그게 되지가 않았어요.
네. 네. 지금 통신이 끊어졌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제 이지스 팀이 다시 한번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갑자기 소리가
그래서
와, 다시 경기를 해야겠네요.
다시
네, 저희 그러면 통신이 이어지는 대로 두 번째 경기를 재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또 착각했잖아요. 오해할 뻔했네요. 또 바이던트 팀이 엄청 잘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저 약자 응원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바이던트 팀에서 전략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거든요.
네.
이지스 팀은 그걸 반드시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약자를 응원하는 이상한 병이 있어가지고.
네. <laughs> 보통은 다 그렇죠.
<laughs> 아, 그런가요? 이지스 팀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두 번째 경기, 네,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그러면 저희 매칭이 되는 동안 아까 펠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이젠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젠 같은 경우는 원거리에서 상대방을 기절시키는 기술이 있거든요.
네.
그런 다음에 순간적으로 폭딜이라고 하는데 순간적으로 데미지를 확 입혀서 상대방의 피를 확 빼버리는 그게 아이젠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아이젠 같은 경우는 근접해 있을 때 난사라는 기술로 상대방 여럿한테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기술이 있는데요.
네. 네.
그걸 잘 쓰는 것도 아이젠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걸 가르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저희 참가자들 모습이 밑에서도 아까 봤었는데 어린 참가자도 있어요.
네. 네, 저도 그거 보고 상당히 놀랐는데요.
네.
이게 게임이 보통 피지컬이라고 하는데 그게 어린 선수들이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종종 어린 선수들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네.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그렇군요. 어린 친구들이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게임을 잘할 수 있는지.
네, 그게 게임 센스가 타고나면 보통 그렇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말하는 순간 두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아, 이지스 팀 제가 응원을 좀 했더니 <laughs>
처음에 이지스가 응집력 있는 모습은 아까도 보여줬고 지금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저의 응원발이 통했나 봅니다. 선점을 벌써 400점이나 한 모습이고요. 지금 바이던트는
그런데 바이던트의 추격을 지금 이지스가 잘 끊어주고 있거든요.
합니다. 네.
아까하고는 조금 다른 점수를 훨씬 더 많이 획득하고 있어요. 아까는 500점 정도에서 끝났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한 1000점 이상까지는 무난하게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지스가 왕관을 차지한 캐릭터가 도망가다가 이제 바이던트가 따라오잖아요. 근데 그것마저도 이지스 점이 바로
네. 응집력 있게 추격하면서 힌트 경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와우. 이게 무슨 일이죠? 벌써 1000점을 넘고 있는 이지스에 비해서 바이던트는 지금 빵점입니다.
아, 네.
아니, 이럴 수가.
아직도 획득을 못하고 있네요. 지금 이거에 추격을 상당히 잘 차단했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지금 중앙에서 아까 바이던트가 보여주던 모습을 지금 이지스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너무 재밌네요.
정말
<laughs> 우리 유티프님의 그 핵심 전략은 잘 들으셨나?
네. 이지스 카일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른 캐릭터보다는 조금 더 통쾌한 모습이기 때문에 왕관이 차지하고 있을 때 이지스가 카일 조금 더 어려울 것
네.
네. 네, 이거는 과연 바이던트가 이길 수 있을지.
지금 중앙에서 펠이 기술을 잘 써줘야 됩니다.
네.
펠의 기술과 공격을 어떻게 써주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라집니다.
네, 지금 양쪽 다 펠이 있는 상황에서
네, 그렇습니다. 지금 펠 선수가 하고 펠이 획득을 한 다음에 유동기를 활용해서 도망을 가는 모습이죠.
네. 네, 하지만 뒤에서 공격에 또다시 왕관은 중앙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지스가 지금 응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바이던트는 방황을 하고 있는 모습, 사하고자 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네요. 오, 경기 방식이 확 바뀌었습니다. 와, 이번에는요, 이지스 A팀이 무려 2분을 남긴 상황에서 2,000점이 가까워지고요. 바이던트는 거두었습니다.
지금 바이던트가 지금 상당히 피가 많이 남은 펠이 획득을 했거든요.
네.
이건 지금 승부를 역전시킬 수도 있는 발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지금 도와줄 수 있는 캐릭터가 없네요. 바이던트 주변에.
네.
여기 캐릭터가 한두 명 해줬으면 더 도와줬어도 점수를 더 많이 획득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네, 지금 중앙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카일이 잘 끊어줬습니다.
네네.
카일이 잘 끊어주고 펠을 조금 더 보호해줌으로써 점수를 더 많이 획득을 할 수 있었네요.
네네, 지금 계속해서 뒤를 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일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넘어뜨릴 수 있는 기술이 많기 때문에 이런 상황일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됐었거든요.
네, 어느덧 바이던트 1000점을 넘었고요. 해서 1990점.
지금 같은 경우도 펠이 상대방의 공격에 아랑곳하지 않고 왕관을 획득하는 것에 주력을 한 다음에 왕관을 획득하고 도망가는 모습에서 상당히 전략적인 모습입니다.
네, 근데 또 안타깝게 이지스가 통신이 끊겼네요.
네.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 또 재경기로 들어가는 건가요?
아무래도 재경기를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이게 상당히 끈질긴가요? 바이던트가 바로 점수를 냅니다.
네.
역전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바이던트가 1980점. 이런 움직임에 이지스가
지금은 4대 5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네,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어떻게
네, 진짜 안타깝게도 이지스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통신이 끊기는 바람에 사사하는 정도의 모습이었거든요.
네. 역시 5대4의 싸움.
힘들죠.
네.
숫자가 적으면은 정말 상대를 한다 생각하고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네, 저희 이렇게 두 번째 경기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보셨다시피 지금 이지스 팀이 <laughs> 네, 커넥션이 좋지 않아서 함께 하지 못했어요. 해서 두 번째 경기도 다시 치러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재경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양쪽 팀이 바싹 긴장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서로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를 이미 느꼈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커뮤니케이션이 오고 가고 있을 겁니다.
네, 이번에는 여성 참가자분도 계시네요.
네, 인상적이네요.
네, 저도 다음번에는 이 참가자 자리에 앉아야겠어요.
아, 저는 그럼 상대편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안 돼요. <laughs> 콩콩님 같은 팀 해주세요. 네, 그러면 두 번째 경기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디 끊어지는 거 없이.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또 이지스를 응원해야 될까요?
그런데 또 공평하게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이지스 팀을 지금 굳이 응원을 안 해도 될 만큼 너무 성장했어요.
네, 첫 판과 두 번째 판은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완전요. 와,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
지금 시작하자마자 중앙으로 다 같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5대5 팀 전투를 전략적으로 잘 해야 됩니다. 특히 카일의 돌진과 펠의 스킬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탱커에 가까운 캐릭터죠, 카일.
탱커에 가깝기도 하고 넘어진 팀이 한 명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한테 하기 때문에 그걸 중점적으로 보시면
네. 네. 네.
바이던트의 전략은 일단 먼저 왕관을 탈취를 한 다음에 최대한 도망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이번에는 뒤에서 잘 지켜주고 있는
네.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많이 안 보니까 왕관이 죽을 것 같으니까 후면을 하지 않고 중앙에서 상대방의 이목을 끄는 데 집중을 하고요. 펠이 나오자마자 이동기를 활용해서 왕관을 기다리고 또다시 도망가는 거고요.
네.
저건 확실히 저런 스킬을 맞춰서 오고
와, 이번에도 바이런트.
네. 바이런트도 이지스가 두 번째 판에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당황을 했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첫 판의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정신이 바짝 차린 것 같습니다.
네.
어느덧 바이던트 팀은요, 초반에 가까워지고 있고요. 이지스 팀, 저 이지스 팀 다시 응원해야 될까 봐요.
지금 바이던트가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HP가 많은 캐릭터가 들어간 다음에 지금 중앙으로 끝까지 가고 있고요. 그리고 추적하는 캐릭터를 적절하게 끊어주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또다시 점수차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
네, 엄청 벌어지고요. 이지스팀 파이팅 하세요.
지금 여기서 끊지 못하면은 정말 진짜 저는 지금 테딘이 지금 서로 조절하는 모습이었는데 이거는 그런데 바이던트의 전략이 너무 좋습니다.
네. 밖으로 나갔어요. 네. 네.
펠 같은 경우는 저 이동기가 거리가 조금 길고 연속으로 사용할 경우 순식간에 거리를 단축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저걸 잘 활용하면 좋은데요.
네. 네.
저거를 가벼운 활용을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분위기 거리가 너무 긴데.
이동기가
왕주먹이 먼저 주니까 박수 긴장되는데요.
네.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될 텐데, 네.
아, 이지스 왕주먹 멋있다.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약간 왼쪽으로 사라지고 있고요.
몸에 몸한테 지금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바이던트 팀이 어제 2,000점을 범했지만 이지스팀 어떻게 하죠? 아직 100점도 못 했네요.
바이던트에서는 펠 두 명을 고른 이유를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어느새 펠 두 명이 왕관을 서로 왔다 갔다 터치를 하면서 점수를 획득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와, 지금 2분 남지 않았는데요. 어느덧 경기가 끝이 분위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이던트의 전술이 확실히 효과를 발휘하고 있네요.
네. 아, 이게 3판 2선승제다. 그죠? 바이던트 이번에도 승리하게 되면서 3판 2선승제로 바이던트 A팀이 이번 첫 번째 경기에서는 승리자가 됐습니다. 네, 두 팀 모두 수고 정말 많으셨고요. 네, 이번 경기의 최종 승자는요?
바이던트가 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지스팀 제가 응원 열심히 했는데.
바이던트가 펠 두 명을 고른 이유를 완벽하게 보여줬어요.
네, 아쉬워요. 아까 경기의 커넥션만 좀 잘 됐었다면은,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랬으면은 경기가 반전될 수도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때 문제가 발생하는 바람에 그 흐름이 끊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1조의 경기는 바이던트의 승리로 돌아갔고 2조의 경기도 계속해서 시작이 될 텐데요. 네, 그러면 두 번째 2조의 경기 보기 전에 저희 잠시 준비하는 동안 영상 한번 보고 올까요?
네.
네, 그러면 탈리온 영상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That desperate shriek, it wakes me up. And that cold blade makes my heart race.
The battles never stop. It's a constant cycle of vengeance repeated over and over. Battle, once a burden I thought my destiny, has it become just a game of revelry?
전쟁이 무서워? 이제는 즐거워! 함께하면 더 즐거워! 전쟁 특화 MMORPG 탈리온. 이제는 MMORPG. 세상의 모든 전쟁을 경험하라. 전쟁 특화 MMORPG 탈리온.
뺏고 뺏기는 왕관 쟁탈전 5대5 팀 전투. 탈리온의 5대5 팀 전투를 소개합니다. 전장의 중앙에는 승리의 왕관이 위치하며 두 연맹은 왕관을 차지하기 위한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치열한 전투 속에서 왕관을 차지하게 되면 왕관 소유자는 집중 공격을 받게 되며 공격의 사망 시 왕관은 중앙에 다시 등장합니다. 매 순간이 선택의 기로인 눈치 싸움 속에서 완벽한 팀플레이와 전략은 필수 조건입니다. 그럼 전장에서 뵙겠습니다. 연맹의 상징이 격돌하는 전면전 10대 10 대전투. 대전투는 강력한 연맹의 수장과 함께합니다. 수장은 연맹의 중심부에 출전하며 그를 지키는 수호대가 방어진을 구축합니다. 수장은 고정된 위치에서 전투에 임하지만 전장 전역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아군에게는 이로운 버프를 부여하고 적에게는 매서운 광역 공격을 퍼붓습니다. 최적의 공격 대응과 방어 대응으로 적진을 뚫고 상대 수장을 처치하여 연맹의 자존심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장에서 뵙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전략적인 점령전 20대 20 점령전. 탈리온의 점령전은 완벽하게 다릅니다. 점령전에서는 모든 플레이어가 레벨 100으로 고정되며 네 가지의 역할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또한 5가지의 전략 오브젝트를 활용해야만 합니다. 승리를 위해 최전방 거점에서 전투를 펼치거나 후방에서 투석기로 거점을 타격할 수 있으며 기동성을 확보하여 적들을 기습할 수도, 폭주를 통해 다수의 적을 쓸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단으로 동료들의 부활을 앞당길 수도, 상대의 전략 오브젝트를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리더의 지휘력과 완벽한 팀플레이를 통해 세상에서 가장 전략적인 점령전을 경험하세요. 그럼 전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이제 2조의 경기도 계속해서 시작이 되겠습니다. 2조의 팀도요, 이지스 B팀과 바이던트 B팀입니다. 이번에는 과연?
네, 어떤 캐릭터가 또 자유 캐릭터로 등장할지가 관건이겠네요.
<laughs> 네, A조 팀에서요.
네.
1조 팀.
네.
아까 저는 좀 반전이 생길까라는 기대도 했거든요.
네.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죠. 그 흐름이 끊긴 게 굉장히 컸습니다.
맞아요. 네, 저희 저번 주에도 사실 경기 치르면서 3판 2선승제이긴 하지만 3번 다 한 경우가 없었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조금 아쉬웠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치열한 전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아마 이지스 팀이 커넥션만 잘 됐었어도, 그쵸?
네. 네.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부디 그런 사고가 없기를 바라면서 2조의 첫 번째 경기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하시죠. 네, 2차 2조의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캐릭터가 자유 캐릭터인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네.
아이젠이 나올지 안 나올지 그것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는 페리.
아까는 두 팀 다 펠을 선택했거든요.
네.
그리고 바이던트 승리한 팀이 펠 활용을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마도 저번 주에 경기를 보셨을 거 아니에요, 오늘 참여하신 분들이.
네. 아, 이번에도 펠이 두 명이네요. 그러면
네, 패를 고르는 게 더 속히 말하는 개이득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계속해서 패를 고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 그렇지. 네, 확실히 펠이 이동기에 이점이 있고 공격하는 것도 상대방을 묶고 강력한 딜을 퍼부을 수 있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이점이 있거든요.
네. 네.
지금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네. 와, 시작은요, 바이런트 팀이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그런데 이거는 점수를 네.
그 패를 고르셨어요.
네.
네. 오,